자, 네, 만드시면서 이제 저랑 토크를 할 건데요. 자, 이게 딸기잼이고 이게 블루베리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준비되어 있고, 요산지 저 뒤에 있고. 예. 저기요, 잼 바르래요. 예. 가르쳐줬어요. 예. 딸기잼 좀 편한 걸로 주지 힘들게 왜 열리는 걸 주고. 열려요? 예, 이제. 승질 낼까봐 내가 먼저 승질 낸 거예요. 자, 오빠 정말 안 해보셨군요. 집에서 빵은 잼에 발라는 드세요?
네. 잼 먹고 빵은 잘 해 먹어요.
예, 근데 별로 보기에는 잘해먹는 것 같진 않고. 자, 그럼 이제 하시면서 제가 이제 질문 드리는 거 대답을 좀 부탁드릴게요. 뭐 이거는 어차피 물어봤지만 평소 집에서 요리 좀 하시는지.
엄마 안 계실 때 계란밥 위주로. 네.
야, 자, 그러면은 지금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내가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거든요. 자, 계란밥은 어떻게 만들어요?
일단 계란 후라이를 약간 반숙으로 잘 만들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따끈한 밥이 필요하고요. 그 위에다가 이제 계란을 얹어서 참기름 <laughs> 한 숟가락, 그 다음에 간장 반, 그리고 이제 넣으신 다음에 이제 잘 섞어서 드시면 돼요. 그리고 김이 있으시면 이렇게 살짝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.
예, 아, 그러니까 참기름 살짝, 간장 반 스푼. 자, 가장 중요한 건 노른자 반숙. 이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. 10년 내공이 있어야 하는 거죠. 그죠?
네.
그러니까 노른자 아무나 하지 않죠?
한 10번 하면 한 2번 되는 것 같아요.
네, 본인도 성공률은 20%. 자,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 내가 이거 만드는 게 신경 쓰여갖고 질문이 안 돼. 잘못 만들까봐 막 힘쓰지 마, 저기 맞아요. 그다음 슬라이스예요. 자, 소속사 관련 질문인데요. 소속사가 혹시 결정이 되셨나요?
아직 결정은 안 됐고요.
곧 결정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은, 예, 제가 언제 말을 하면 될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의 반응이 생뚱맞아. 자, 그러면은 그 소속사가 이제 거의 그냥 마음의 결정은 다 하신 건가요? 예, 로메인과 양상추 원래요, 양상추.
네.
예. 그러면은 마음의 결정은 다 하시고 이제 도장만 찍으시면 되는 거죠?
네.
예. 예, 그렇죠. 그 다음에
조심스러운 게 이제 계약까지 완벽하게 한 다음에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려고 어떤 또 변수가 생길지 모르는 거라서 네, 그래서 일단 네. <laughs> 제가 이게 정말 확실해지면 그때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
저는요, 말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지금 얘기하지 말고 이거나 만들어야죠. 깜짝 놀랐어요. 그랬더니, 아, 그냥 소속사 말 안 해도 돼요. 아, 그럼요. 저희 팬들은 뭐 어느 기획사가 됐던 간에 성재 씨의 그 결정을 존중하면서 그 결정에 따라서 항상 변함없이 응원하실 거죠? 네, 예, 예. 네.
네.
자, 그러면은 또 하나. 왜 닉네임이 착한 남자일까요?
네? 저거 안 만들었는데?
아, 그럼 누가 만든?
누가 만들었지? 그게 카페 닉네임이요?
예.
네, 제가
그럼 무슨 닉네임이요?
이거 두 가지 하려니까 멘토스쿨 하면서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아. 한 가지만 알아요, 한 가지만.
멘토스쿨 하면서 멘토분들이 너무 너무 착한 이미지다 계속 그래서 그 소리를 그쯤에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걸로 결정을 했던 거예요.
아, 착한 이미지라서 착한 남자로. 예, 알겠습니다. 자, 드디어 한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예. 자, 그 다음에 10개 만들려면 딸기잼 조금씩 쓰셔야 돼요. 10개예요. 쟤네들은 10개 쓸 딸기잼을 이만큼 준 거예요. 소심하죠?
네?
예, 그냥 하세요. <laughs> 전 누구한테 대화를 시도한 걸까요? 자, 최근 커피를 마끼아또에서 라떼로 바꾸셨는데 팬분들 살찔까봐 일부러 그러신 거냐고.
네.
아, 이분이 마끼아또를 드시면 여러분들도 마끼아또를 드시나요?
예? 뭐?
살 많이
살 많이 찌셨어요? 그건 네 팔자고요. 자, 그건 누구한테도 얘기하시면 안 돼요. 마끼아또만 먹었다고 살이 쪘을까요? 다른 걸 많이 먹었겠죠? 자, 진짜 근데 세심하시네요. 팬들이 그걸 다 먹는 걸 알고 이제 살찌실까봐 바꿔주신 거예요?
그것도 그렇고요. 이제 저도 자꾸 막 살이 찌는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냥 라떼로.
예. 살쪄도 돼요. 누구세요? 언니나 찌세요. 성재 오빠는 소중하니까요. 그죠?
네.
아, 그거 맞대잖아. <laughs> 자, 그리고 이거는 뭐 아까 얘기를 한 건데 오늘 그 남자 너무 좋았는데요. 그 곡을 선별한 특별한 이유는 이제 팬들이 해주셨기 때문에라고 하는 거죠.
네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카페에 신청곡으로 가장 많이 올라온 곡이라서.
예. 아, 항상 세심하게 이렇게 카페에 자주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내용을 다 읽고 그러시나 봐요.
네. 카페 진짜 자주 들어가요.
슬라이스 안 넣었어요. 슬라이스 햄. 햄 뺐어요. 햄.
아,
햄 넣어야 돼. 네. 나도 바빠. 대화하면서 뭐 실수 안 해. 지금 보고 있어. 햄을 꺼내버려요. 그거 일일이 한 장씩 언제 꺼내. 그럼요. 아줌마 스타일은 또 그게 아니거든. 괜찮아요. 개뿔 먼지 들어가도 좋아해. 자, 먼지 들어갔다가 안 먹을 사람? 아무도 없잖아요. 주면 다 먹을 사람? 다잖아요. 안 보이시죠? 손 몇 명 안 들었어. 자, 저기요. 볼 때 손 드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자, 저분 아까 안 들었어요. 자, 그 다음에, 생방 때 그 준비했었던 멘토와의 듀엣곡이 있다고.
네.
그걸 지금 잠깐만 조금만이라도 들려주시면 안 되냐고.
그 라디 노래였는데 전혀 그냥 그걸로만 한다고 하고 연습은 들어가진 않았었어요. 왜냐면 그 제 거 생방 거 준비하느라 너무 시간이 없었고, 네.
아,
그래서 노래를 알지가 못하네요.
네. 준비 안 했대요. 모르는 걸 어떡하라고. 저희도 어차피 안 할 거예요. 뭐 여러분이 괜찮다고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막 안 괜찮을까봐 안 하고 하고 막 안 그래. 그죠?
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 우린 소신이 있으니까요.